세잔이 사유의 화가라면 르누아르는 감정의 화가입니다. 그가 남긴 가장 따뜻한 순간이 바로 이 그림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한 소녀는 건반 위에 손을 올리고 다른 소녀는 몸을 기울여 악보를 함께 읽습니다. 이 조용한 일상의 순간 속에서 르누아르는 음악의 리듬을 색으로 표현했습니다. 르누아르의 색은 피부의 체온처럼 부드럽습니다. 분홍빛 볼, 금빛 머리카락, 배경에 스며드는 파랑과 노랑, 마치 선율이 색이 되어 화면 위에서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작품은 모두 8개의 버전이 존재하며 오르세, 오랑주리, 메트로폴리탄 등 세계 주요 미술관들이 앞다투어 소장할 만큼 사랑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따뜻한 그림 뒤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삶의 고통이 있습니다. 르누아르는 가난한 도자기 공장 소년으로 출발했습니다. 13살부터 접시에 꽃무늬를 그리며 생계를 이어갔고, 그때 길러진 섬세한 조색 감각은 훗날 인상주의 색채의 핵심이 됩니다. 그리고 말년에 그는 심한 류머티즘으로 몸이 굳어 휠체어에 앉은 채 손에 붓을 묶어 그림을 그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그렸습니다. 예술은 그에게 아름다움으로 삶을 회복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고통스러운 날에도 그의 그림은 우리를 붙잡아주는 힘이 됩니다.